오늘 김영삼 전 대통령 10주기 추모식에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YS 정신 들먹이며 자유민주주의가 심각한 위기를 마주하고 있다고 강조했대. 대도무문 신념을 이정표 삼아 국민과 단결해 승리하겠다고 했지. 현충관엔 YS 유족이랑 김덕룡, 김무성 같은 상도동계, 정대철 동교동계 원로들까지 참석했고 국민의힘은 장동혁, 송언석, 주호영 등이, 개혁신당은 천하람 원내대표가 자리했어. 근데 민주당은 조화만 보내고 참석은 안 했네. 근데 이날 추모식 분위기는 현 정권이랑 야당 모두에게 쓴소리가 쏟아지는 자리였어. 주호영 국회 부의장은 탄핵된 전직 대통령 윤석열 전 대통령과 재판을 피하려는 현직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을 동시에 비판하며 현 정권의 사법부 파괴 행태에 자괴감이 든다고 했어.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는 작년 비상계엄 사태 때 YS의 닭 모가지 명언을 떠올렸을 거라며 윤 전 대통령을 비판했고, 김덕룡 김영삼민주센터 이사장도 윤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역사의 퇴행이라고 규정하며 이걸 과감히 끊어내지 못하는 지금 야당의 민주주의 인식이 부족하다고 지적했네. 이래도 국힘은 어차피 내란동조 내란 옹호하고 지낼 거임. 극우의 지지를 받아서 지들 국회의원 배지라도 유지할 거니까.